안녕하세요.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입니다. 벌써 어느새 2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네.
2월이 가는 건 아쉽지만 이 향긋한 봄 향기를 맡을 수 있는 3월이 온다는 게 또 반갑지 않겠습니까?
네, 올해는 또 겨울이 워낙 추워서 따뜻한 봄을 기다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런데 또 그 봄이 오는 건 참 좋은데 봄이 봄바람만 데려오는 건 아니어서 걱정입니다.
네. 미세먼지에 황사까지 봄에 나들이 가야 되는데 미세먼지 수치가 높으면 아무래도 좀 부담이 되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날씨가 풀려도 걱정인 분들이 참 많습니다.
네, 하지만 또 미세먼지가 걱정돼서 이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봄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그 미세먼지를 극복하고 또 예방하는 방법을 장지연 리포터가 알아봤다고 하는데요. 지연 씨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봄이 오기도 전에 미세먼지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 걱정 제가 오늘 덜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는 말 아시죠? 미세먼지를 극복하는 방법을 알고 있으면 두려울 것이 없는데요. 미세먼지로부터 우리 건강을 지켜내는 방법 지금 함께 확인해 보시죠. 추운 겨울이 지나고 맞이한 따뜻한 봄. 싱그러운 봄바람은 반갑지만 봄은 미세먼지라는 불청객과 함께 찾아오는데요. 호흡기는 물론 우리의 피부까지 공격하는 위험한 미세먼지. 똑똑하고 현명하게 대비하면 건강하게 봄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미세먼지 박멸을 위한 청소 비법부터 피부관리, 내 몸을 위한 요리법까지 알차게 준비했습니다.
우리 집을, 내 몸을, 피부를 지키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미세먼지 잡으러 가보실까요?
장비가 많아 보이네요.
황사나 미세먼지로 집안이 많이 오염돼서 그 미세먼지를 잡으러 왔습니다.
일반 가정집을 방문했습니다. 먼저 이 집의 미세먼지가 얼마나 많은지 측정해 봤는데요.
우리 창틀이라든지 화장실이라든지 오염이 심한 곳에 미세먼지가 얼마큼 있는지 그 값어치를 측정하는 그런 기계입니다.
아파트 공사로 인해 가지고 보시다시피 이렇게 먼지가 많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모래먼지부터 꼼꼼하게 청소해야 미세먼지까지 완벽하게 잡을 수 있는데요. 귀찮다고 대충 청소했었다면 일반 먼지에 미세먼지까지 더해지면서 바깥보다 공기가 머무는 실내가 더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바깥보다는 실내가 더 낫지 않을까요?
정상 수준은 50에서 40 이하로 떨어져야만 정상 수준이고 100 이상 넘어가는 것은 오염이 아주 심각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틀하고 이런 유리창 사이에 털로 하고 이런 데가 지금 굉장히 미세먼지가 많이 들어오니까 요런 쪽이라든지 전체적으로 봐갖고 유리창 창틀이라든지 다용도실, 그 다음에 실내에는 묵은 공기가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 청소를 해주시면 되겠네.
먼저 창틀에 남은 먼지부터 제거해야 하는데요. 창틀에 내려앉은 먼지를 닦아내기 위해선 물을 뿌리고 난 후에 걸레질을 해야 깨끗하게 잘 닦인답니다. 창틀 구석구석 깨끗하게 닦으려면 드라이버와 같은 뾰족한 도구를 이용해 닦으면 되는데요. 어떤가요? 깨끗하게 잘 닦였죠? 비교가 확실히 되지 않나요?
네.
깨끗하게 이렇게 닦인 걸 보니까 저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집안 대청소 개념으로 한번 하실 때는 꼭 창틀에 그런 미세먼지를 제거를 해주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합니다.
올바른 미세먼지 청소법. 눈에 보이지 않는 곳도 꼼꼼하게 청소해줘야 하는데요.
옷에서 묻어나오는 미세먼지로 인해서 세탁기가 오염이 많이 됩니다. 곰팡이도 많이 피고 그래서 한번 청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기 질환뿐만 아니라 피부 알러지를 유발하는 미세먼지는 옷을 깨끗하게 세탁해주는 것만으로도 예방할 수 있는데요. 미세먼지를 완벽하게 씻어내기 위해선 세탁기 청결을 유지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더러운 줄을 몰랐어요. 놀랍습니다.
와.
오, 세상에. 이렇게 청소를 안 하고 저희들이 옷을 세탁해가 입었다니. 어우.
이번에는 빨래통을 씻으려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머.
예, 이 세탁기 청소는 옷이 세탁되는 빨래통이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이 구멍마다 먼지가 잔뜩
네, 와,
이
껴있네요.
상당하네요.
속에서 세탁을 하게 되면은 하수구에서 내가 빨래를 하는 와 같은 그런 모양입니다.
세탁기는 세탁기의 위치, 빨래양, 세탁 횟수, 세제 사용량, 그리고 사용자의 세탁기 사용 습관의 차이로 인해 오염 정도가 달라지는데요. 옷을 깨끗하게 입으려면 1년에 한 번은 청소해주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야, 완전 새 것 같네요. 정말 깨끗해졌어요.
청소가 잘 된 걸 보니까 속이 너무 후련하고 시원합니다.
주부들이 입을 모아 말하는 골칫거리 청소 공간, 미세먼지가 있는 세탁기뿐만 아닙니다. 화장실도 청소할 때 힘이 많이 드는 곳인데요.
샤워 부스에 있는 물때는 베이킹 소다로 청소를 하시면은 아주 깨끗하게 청소가 가능합니다.
유해 성분이 든 세제 없이도 건강하게 물때를 제거할 수 있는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 물을 스펀지를 이용해 벽면 타일을 문지르고 그 뒤에 구연산을 풀어둔 물을 분무해서 다시 한번 문지르면 화장실 타일에 있는 곰팡이도 깨끗하게 닦아낼 수 있습니다.
제가 호흡기도 조금 안 좋은 데가 있어서 의뢰를 했는데 이렇게 보니까 오늘 너무 기분이 좋고 상쾌하고 날아갈 것 같아요.
그렇군요.
감사합니다.